안녕하세요. 금일은 IoT 제품 관련해서 포스팅하고자 합니다. 다음과 같이 제품 PCB가 있고 IoT가 될 수 있도록 하는 IoT 보드가 있습니다. 그리고 터치 패널을 통하여서 현재 오프라인에 표시되는 실시간 값이 표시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현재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죠. 네, 이런 식으로 포스팅되고 이 현재 값은 지금 현재 웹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과 같이 확인할 수도 있고, 네, 그리고 그래프로도 표현이 됩니다. 시간, 일간, 월간 이렇게 데이터도 볼 수 있고 로그 데이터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에러 내용도 확인할 수 있죠. 그리고 실시간 제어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 조명하고 팬이 켜 있는데 이것을 원격으로 켜고 삑삑 소리가 나시죠? 두 개 다 꺼봤습니다. 네, 켜고 끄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웹을 통하여서 PC 프로그램을 통해서 할 수도 있고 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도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걸 켜고 싶다. 켜고, 네, 키면 이 반응은 나름 느리지만 즉각적으로 켜고 끄는 것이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실시간으로 제어 등을 다음과 같이 웹 또 어플리케이션을 통하여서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플도 마찬가지로 메뉴가 있고 해당 메뉴에서 그래프를 한번 보겠습니다. 그래프를 보시면 시간, 일간, 또 월간 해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볼 수도 있고 또 로그 데이터로 다음과 같이 값을 표시, 로그 값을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알람 값, 그리고 알람 제어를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IoT를 구상하여서 어플리케이션을 통한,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통해서 모니터링 제어도 할 수 있고 또 웹을 통하여서 모니터링 제어도 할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 켜 있으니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켜 있는 거는 저희 불빛 보이시겠지만 릴레이로 AC 전원을 켜고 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메인 페이지에 가서 네, 지금 끄게 됐고, 네, 이렇게 꺼진 것을 알 수 있고 릴레이도 꺼진 것이 확인되며 또 웹에 현재 스마트폰에서도 꺼진 게 확인되고 웹에서도 꺼진 것이 확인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